오늘은 광양 푸르지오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해당 아파트의 분양가는 평당 1,050만 원대로 약 34평 기준 3억 6천만 원인데요. 자료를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모델하우스 방문 전 예약은 필수입니다. 가격에 맞는 적절한 공급, 가성비가 아닌 합리적 가격에 만나볼 수 있는 주거지가 인기가 많고 여기에 금리 인상 등의 여파로 수요자들의 자금 부담이 커지면서 인근 시세에 대비해 합리적인 가격이 형성된 지역의 주거 수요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오늘은 광양 푸르지오 센터파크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본 현장은 지하 3층에서 지상 29층에 이르는 규모로 10개 동에 걸쳐 총 992세대를 공급하며 세대당 1.41대의 차량을 주차 가능합니다. 실제로 작년 10월을 기준으로 살펴보면 평당 매매가 시세는 525만 원으로 순천은 1,242만 원, 여수가 841만 원인 것과 비교하면 크게 밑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부동산 전문가에 따르면 시장이 회복세로 돌아서게 되면 미래가치가 높은 지역을 중심으로 저평가된 곳의 집값이 크게 오를 것이라는 분석이 있었습니다. 단지 인접한 곳에 버스 정류장이 자리 잡았으며 버스터미널까지 자가용으로 약 5분이면 이동 가능합니다. 편의시설의 구성으로는 하나로마트와 CGV 등이 자리 잡았고 시청 제2청사 등의 관공서가 인접해 있으며 인프라 기반시설이 다수로 조성되어 양호한 생활환경을 갖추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교육환경을 보겠습니다. 걸어서 통학 가능한 안심 학세권으로 용강초등학교가 약 700m 지점에, 용강중학교가 약 750m 지점에 조성되었고 반경 3.5km 내에 여고 및 고등학교가 자리 잡았으며 도보권 내에 중요 교과목 학원이 다양하게 마련되었습니다. 또한 해당 권역은 구봉산과 봉화산 등이 인접해 있어 산업단지로부터 발생할 수 있는 미세먼지 유입을 차단하는 효과를 보고 있고 마을 앞으로 동천과 서천, 억만천이 흐르며 뒤에는 마로산이 위치하였습니다. 특히 동천의 경우 다양한 배경을 가지고 있어 포토스폿으로 유명하고 조망 및 산책로를 이용하기 좋은 수세권입니다. 단지 내부 설계를 살펴보겠습니다. 배치는 남향 위주로 이루어지고 일정한 거리 유지 및 배치가 특징입니다. 조경으로 그린스퀘어와 어린이 및 유아놀이터, 텃밭과 물놀이터, 캠핑 포레스트와 주민 운동시설까지 다양하게 들어서는데 전남권 최초로 아파트 내에 캠핑장이 마련됩니다. 또한 지상에 차 없는 단지로 안전하며 아이 키우기 좋은 다양한 시설로 구성되고 특히 커뮤니티의 다양성도 갖추었습니다. 여기에는 피트니스와 GX, 골프 연습장과 greenery 스튜디오 및 독서실과 스터디룸 등을 제공합니다. 그 다음으로 특화 시스템입니다. 절수기 일체형 싱크 수전과 LED 조명, 전기차 충전 설비를 마련하고 대기전력 차단 장치와 온도 제어, 개별 난방 시스템 등으로 에너지를 아끼고 쾌적성을 높일 수 있겠습니다. 입주민의 편의를 위해서는 IoT 홈 네트워크와 스마트 일괄 제어 스위치, 주차유도 시스템 등이 마련됩니다. 또한 입주민의 안전을 위해 주차 광제 차량 넘버 인식 시스템과 고화질 CCTV 카메라, 무인 택배함 등을 제공하며 특히 스마트홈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세대 내부의 기기를 제어하고 다양한 편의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유닛 구조를 살펴볼까요? 먼저 59형은 4BAY로 총 146가구가 구성되는데 침실 1에 드레스룸이 제공되고 디귿자형 주방이 적용됩니다. 84A는 4BAY로 드레스룸과 현관의 창고가 설치되고 알파룸을 배치하는데 유상 옵션 선택 시 현관에 중문을 설치할 수 있으며 침실 1에 붙박이장 설치, 침실 2와 3에는 매립형 붙박이장을 마련 가능합니다. 105m에는 넓은 드레스룸과 알파룸, 현관 창고가 배치되고 옵션 선택 시 주방 수납을 강화할 수 있고 앞서 살핀 유닛과 동일한 옵션을 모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확장 시 유상 옵션으로 설치할 수 있는 가전과 가구가 있는데 시스템 에어컨과 전기오븐, 빌트인 식기세척기가 있고 청장형 공기청정기 등이 있습니다. 특히 앞서 언급한 것과 같이 합리적인 가격에 공급되면서 경쟁력을 갖추고 향후 이것을 통해 가치 성장을 이루면서 투자처로서의 가능성도 확보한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지역 내 최초로 공급되는 메이저 브랜드 아파트로서의 자부심을 갖추었다는 점도 고려하시길 바라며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